우면산으로 붉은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우면산으로 떠오르는 붉은 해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멋진 붉은 해가 우면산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붉은 해 아주 빨간색, 붉은색, 핸드폰이라 잘 안 잡혀서 그런데 색깔이 아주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이 태양, 이 햇볕의 기운을 받아 오늘도 힘찬 수요일 날 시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새벽 이한이가 아주 일찍 왔습니다. 이한이가 생후 5개월 때부터 아빠에 안겨가지고 우면산 올라오기 시작한 어린이인데 이렇게 이만큼 크도록 진짜 빠지지 않고 주말마다 아빠가 회사 안 가는 날 주말마다 이한이가 우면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한이한테 오래간만에 온 소감을 한번 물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한아, 오늘 새벽 일찍 왔는데 새벽에 일찍 오니까 느낌이 어때요?
좋아요.
어때 느낌이? 새벽에 일찍 온 느낌이 한번 얘기해봐. 새벽, 어른들도 안 온 시간에 이 새벽에 일찍 왔는데 새벽 일찍 오니까 어때? 기분이 좋아? 기분도 좋고 아빠 따라 이렇게 우면산 오랫동안 다니니까 건강해지고 좋지?
네.
예, 열심히 다녀. 예, 이한이가 오늘은 우면산 유튜브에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한이었습니다.